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최근 중국 학생들이 큰 충격을 받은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더 이상 돈으로 불가능한 일이 생겼다. 오히려 한국 학생들이 이득을 볼 일이 생길 것. 중국의 교육열은 어떤 면에서 한국의 그것을 뛰어넘는다고 하는데요. 최근 전혀 예상치 않게 이 점이 미중 무역전쟁에 의해 맞물리면서 새로운 문제를 야기시켰다고 합니다. 또한 이것은 한국 및 아시아계 학생들에게 다소 유리한 점이 있다고도 합니다. 어떠한 점에서 그러한 이야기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베이징에서는 명문대 보내려고 학군 좋은 곳은 단칸방에 십억을 주고서라도 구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부유층들은 많은 학생들을 고등학교 졸업 후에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때 이 부유층들이 자녀 유학 동안 머물 미국의 부동산을 사들이면서 집값 상승의 원인이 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 MIT 공대에서 중국의 고등학교 출신 학생을 단 한 명도 선발하지 않았습니다. 홍콩의 에스씨엠피는 미국의 명문대학이 최근 중국에서 학교를 나온 유학생들을 입학 허가하지 않는다고 보도합니다. 이러한 것은 트럼프 정부의 의중이 대폭 반영되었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한 발언 때문인데요. 중국 유학생들은 모두 잠재적인 스파이다 라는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했냐면 백악관에서는 모든 중국 학생을 미국 대학에서 공부시키는 자체를 중단시키려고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 전역에 중국 유학생으로 근근히 재정적으로 버틴 학교들이 많아 결국 무산되고 맙니다. 현재 미국에는 약 삼십오만 명의 유학생이 재학 중으로 이 위인 인도의 십팔만 명의 두 배나 될 정도로 많습니다. 그렇지만 명문대학은 아무래도 경쟁력이 심하기 때문에 중국 대학생은 거른다는 지침이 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명문대는 아시아인들끼리 경쟁을 했는데 이제 다소 한국, 인도 학생들이 좀 더 나아졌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결국 미국 명문대를 나오기 위해 준비한 수많은 중국 학생들은 할 수 없이 다른 나라를 택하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녹록치 않은 모습입니다. 미국 다음으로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등이 거론됩니다만 이렇게 모두 영어를 쓰는 국가들은 화웨이 파이브지를 보이콧하는 등 중국에 대한 거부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중국은 실제로 많은 기술을 유학생들이 연구원 신분이나 미국 기업에 취직해서 빼돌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다양한 형태의 모습이 미국, 중국 간에 생겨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